자, 이 사실은 문재인 전 대통령 전 사위의 그 특혜 채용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딸 다혜 씨의 금전 흐름을 쫓는 과정에서 나온 겁니다. 대통령의 딸이 청와대 직원들 누구와 또 얼마나 금전 거래한 건지 저희가 그래픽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다혜 씨와 청와대 직원들과의 금전 거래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김정숙 여사의 단골 디자이너 딸, 이분도 청와대의 행정요원으로 재직했는데 이분과 상당 금액을 거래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김정숙 여사의 수행을 했던 전직 춘추관장 유모 씨가 또 현금 거래를 했다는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선일보를 통해서 태국에서 문다혜 씨 부부와 함께 살았던, 함께 거주하면서 다혜 씨 부부를 경호했던 이 경호처 직원 A 씨와 수천만 원에 달하는 돈을 다혜 씨와 거래를 했다는 게 지금 파악이 된 겁니다. 호준석 대변인님,
네네.
일단 더 수사를 해봐야겠습니다만 대통령의 딸이 아버지의 직원, 그 청와대 직원들과 돈 거래를 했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좀 석연치 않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지 않습니까? 저는 일단 좀 수사를 좀 빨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언제 고발된 겁니까? 그 사위의 특혜 채용 의혹이. 근데 왜 이렇게 오랫동안 이 수사가 계속 지연되는 것인지 국민들한테 빨리 좀 의혹 규명을 해주었으면 좋겠고요. 이 청와대 경호원한테 이제 그 돈을 여러 차례에 걸쳐서 수천만 원을 입금을 했었다는 얘기인데, 저는 이제 좋은 시각에서 본다면은 뭔가 감사의 표시를 했나? 우리 가족들을 경호해 주니까.
네.
그렇게도 어떻게 보면 좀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만은 이 건만 그랬다면 이제 그렇게 어떻게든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을 할 텐데 앞서 벌써 두 명이 있지 않습니까?
예.
김정숙 여사의 단골 디자이너의 딸인데 이 딸은 나중에 뒤늦게 드러난 사실이 청와대 총무비서관실에 5년이나 근무를 했다는 사실이 나중에 밝혀졌는데 사실은 전문성도 없습니다.
예.
청와대 총무비서관실이라는 것은 청와대 내부의 인사라든가 이제 재정 같은 내밀한 살림을 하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전문성도 없는 그 단골 디자이너의 딸이 거기에 근무를 했다는 사실이 나중에 밝혀졌는데 여기에 또 금전 거래가 있었다. 그다음에 춘추관장 아시는 대로 이제 기자들의 취재 지원을 하는 자리인데 이 춘추관장도 김정숙 여사를 수행했었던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관성이 자꾸 이제 발견되는 것이죠.
예.
그런데 거기에 돈이 오갔고 돈은 이제 거기는 송금을 해준 거란 말입니다. 문다혜 씨한테.
네.
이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아무리 시나리오를 생각해봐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벌써 이제 세 명째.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검찰이 수사하겠다고 불렀는데 한 사람은 소환에 불응해가지고 결국 프랑스 국적이니까 출국 금지는 못 시키고 출국 정지시켰고, 전 춘추관장은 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진술을 거부하고, 아니 떳떳한 일이고 일상적인 그런 그 금전 어떤 그 거래였다면은 얘기를 하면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진술을 거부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우리를 핍박하느냐라는 식으로 하고, 심지어는 그 야당 의원들, 민주당 의원들이 뭐 조금만 일 있을 때마다 압박하는 기자회견을 엽니다. 수사 무리하게 하지 말라고. 어떤 게 무리한 수사입니까? 이거야말로 수사에 대한 그 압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우리가요, 이런 얘기를 제가 만약에 여기서 방송에서 하는데 야당 의원 한 명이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 말씀 왜 그렇게 하십니까? 라고 하면은 심리적인 압박 안 느끼겠습니까? 저도 느낍니다. 근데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데 야당 의원들이 앞으로 집권할지도 모르는 야당 의원들이 여러 명이 모여서 자꾸 기자회견하고 그러면 그게 수사에 압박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저는 엄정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수사해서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거 아니면 아닌 대로 빨리 결과를 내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문다혜 씨는 자신의 SNS에 나는 한 차례 300만 원 정도만 했다는 취지를 올렸다가 지금 삭제를 해놓은 상태고요. 오늘 조선일보를 통해서 새롭게 수천만 원의 거래가 드러난 겁니다. 확인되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 경호처 직원은 문다혜 씨 부부와 태국에서 함께 지내면서 다혜 씨 부부를 경호했던 그 경호처 직원입니다. 한화, 한국 돈과 태국 바트화가 섞여 있는 그 돈이었는데 이게 수천만 원 정도 액수라고 합니다. 이게 이 경호원의 계좌로 들어갔고 그게 국내에서 인출되거나 다른 계좌로 이동했다는 겁니다. 이 돈의 성격이 뭘까를 지금 검찰이 쫓고 있는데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럴 수 있죠. 태국의 남편이 지금 이게 수사하고 있는 핵심입니다만 타이이스타젯의 남편이 특혜 채용돼 있었던 거 아니냐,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시 남편의 타이이스타젯의 월급 중 일부를 거래한 것 아니냐, 이걸 수 있죠. 그리고 이겁니다. 부모, 대통령 부부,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에게 받은 사적인 돈인지, 사적으로 뭐 부모가 자식한테 줄 수도 있잖아요. 그거인지 아니면 혹시나 이건 뭐 더 밝혀져야 될 부분입니다만 공적 자금이 섞여 있는 건지 이걸 좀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